한동훈 법무부 장관의 대반격이 시작됐습니다. 법무부가 오늘 이른바 검찰수사권 축소법 시행을 막기 위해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기로 했습니다. 한 장관은 지난달 십칠일 취임 이후 법무부에 헌법쟁점연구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준비해왔는데요. 지난달 구일 국회 인사청문회에서는 잘못된 법이 잘못된 절차를 통해 통과됐다며 위헌 소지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비판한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드디어 검수완박 시행을 막기 위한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기로 결정하는 것입니다. 앞으로의 전망을 살펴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여러분 익히 알고 계시다시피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사월 삼십일과 오월 삼일 국회에서 검찰청법과 형사소송법 개정안을 통과시켰습니다. 저에겐 온갖 편법이 동원이 됐지요. 검찰이 직접 수사할 수 있는 범죄의 범위를 육 대 범죄에서 이 대 범죄, 즉 부패 경제로 축소하고 경찰이 수사한 사건에 대해 동일 범죄 사실 내에서만 보완 수사가 가능하도록 하는 내용이 그 핵심이었습니다. 새롭게 통과된 법안은 많은 논란 속에 문재인이 퇴임 직전에 공포했고, 이에 따라 이 법안은 오는 구월 십일부터 시행이 됩니다. 자, 그런데 결국 검수완박, 자, 이거 어떻게 됐습니까? 당시 여당이었던 민주당이 밀어붙였던 검수완박은 전 정권에 대한 수사를 가로막는 악법이라는 비판을 받았고, 그 과정에서 의회 민주주의가 파기됐다는 비판에 곧바로 직면했죠. 그 결과 민주당은 검수완박의 후폭풍에 직면했고 지방선거에서 전멸하다시피 했습니다. 그러더니 또 최근엔 더불어민주당이 국회 원구성 조건으로 헌법재판소에 제소된 검수완박 법안 권한쟁의 심판을 취하하라고 국민의힘에 요구했다고 합니다. 자, 이거 뭔가 뒤가 단단히 구리다는 방증이지요. 자, 이미 알려진 대로 국민의힘은 법사위와 안건조정위에서 법안을 제대로 논의 심사하지 않았고 위장탈당으로 야당의 법률안 심의 표결권을 침해했다며 헌재의 헌법재판소에 무효 확인 심판을 제기했습니다. 자, 반면 더불어민주당은 옳은 일을 했다고 주장하고 있지요. 그렇다면 헌법재판소의 심판을 국민의힘보다 민주당이 먼저 나서서 자청했어야 맞는 일입니다. 그런데 뭐가 그렇게 뒤가 구렸는지 국회 원구성과는 상관없는 권한쟁의 심판을 취하하라고 요구했다는 것입니다. 자, 앞뒤가 도통 들어맞지 않는다는 것을 여러분께서도 단방에 느끼실 수 있을 텐데요.
현재 검수완박 법안과 관련해 이를 무효 또는 저지하기 위한 실행 방안은 여러 갈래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자, 먼저 앞서 언급해드린 국민의힘 정당 차원에서의 권한쟁의 심판인데요. 자, 이와 유사한 과거 사례가 있었죠. 자, 이천십구 년 공수처 법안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이 있었는데 이때 헌재는 재판관 오 대 사 결정으로 이를 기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번에도 그럴 것이냐? 이것과 관련해선 예측이 분분한 상황인데요. 이번엔 국회에서 실질적 심사가 없었고 위장탈당 등 다른 절차적 흠도 많았기 때문입니다. 즉 헌법재판소에서 한번 다퉈볼 필요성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이 밖에 일부 시민단체가 헌법소원을 내기도 했는데 이는 지난 삼 일 헌법재판소가 각하했습니다. 각하란 소송의 요건을 제대로 갖추지 않으면 본안을 판단하지 않고 재판, 재판 절차를 끝내는 절차를 말하는데요. 그 이전에도 헌재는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과 일반 국민 A씨가 낸 헌법소원 사건을 각하했고 원외정당 혁명 이십일과 일반 국민 B씨가 낸 헌법소원 사건을 각하한 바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름이 아니라 청구인들이 기본권 침해의 자기 관련성이 없기 때문에 소송의 요건 자체가 제대로 갖춰지지 않았다는 그런 이유에서였습니다. 저떻게 검수완박 같은 악법이 국민의 기본권 침해와 직접적 자기 관련성이 없다는 것인지 참 이해할 수 없는 일인데, 어쨌든 이렇게 됨으로써 현재 검수완박 저지와 관련해 한계가 살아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좀 전에 말씀드린 국민의힘이 제기한 권한쟁의 심판인데 저희는 다음 달 십이일 공개 변론이 예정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만간 검찰에서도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할 것으로 예상된다는 관측이 많았는데 드디어 오늘 한동훈의 법무부가 이른바 검수완박 시행을 막기 위해 헌법재판소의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기로 결정한 것입니다. 한 장관은 지난달 구일 국회 인사청문회에서 이렇게 발언한 바 있죠. 잘못된 법이 잘못된 절차를 통해 통과됐다. 부패한 정치인과 공직자의 처벌을 면하기 위해 만든 법이다. 위헌 소지가 상당히 높다고 생각한다. 이렇게 검수완박 법안을 비판하면서 일종의 자신감을 드러낸 바 있습니다. 그리고 취임 후 곧바로 법무부의 헌법쟁점 연구 태스크포스를 구성하고 권한쟁의 심판 청구를 준비해 왔는데요. 그 준비를 마친 듯 보여집니다. 자, 오늘 법무부는 권한쟁의 심판을 청구하면서 효력정지 가처분 신청도 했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청구인에는 한동훈 법무부 장관과 김선화 대검찰청 공판 송무부장이 이름을 올렸습니다. 이에 따라 한 장관은 검찰 사무를, 김 공판 송무부장은 헌법재판 관련 업무를 담당하게 되는데요. 그 외 검사 다섯 명도 이름을 올렸다고 합니다. 여기서 피청구인은 국회의장이 됩니다.
자, 그렇다면 법무부의 이의 제기의 핵심은 무엇일까요? 저희가 자료 화면으로 정리해 봤는데 함께 보시겠습니다. 법무부는 법률 개정 절차가 헌법상 절차적 민주주의와 법치주의 원리를 위반했기 때문에 하자가 중대하고 명백하다는 점을 지적했습니다. 즉 입법 과정에서의 절차적 문제점을 지적한 것인데요. 그 사례로는 민형배 의원의 위장 탈당을 꼽았습니다. 이게 법치주의를 심각하게 위반했다는 것인데 이와 관련해 법무부는 제일 교섭단체 소속 의원이 위장 탈당을 통해 안건조정위원회에 참여해 상임위원회 제도 취지가 왜곡됐다 이렇게 강조했습니다. 또한 이 과정에서 논의 자체가 봉쇄됐다는 점도 덧붙였는데요. 법무부는 최대 구십 일을 상한으로 이견을 조정하는 것이 그 취지라며 하지만 지난 사월 이십육일 안건조정위 개최가 일방적으로 강행된 후 십칠 분 만에 종결되면서 논의 자체가 봉쇄됐다고 했습니다. 제밖에 법무부는 소관상임위원회를 중심으로 심의 과정까지도 형해화됐다고 주장했는데요. 이게 뭐냐면 당초 상임위에서 논의될 당시에는 고발인의 이의신청권 배제 관련 내용이 추천되지 않기로 했지만 본회의에서는 이 내용이 포함된 안이 수정 동의안으로 제출 표결된 것을 지적한 것입니다. 약 세 가지 정도의 심각한 절차적 문제점을 지적한 것인데 이것 외에도 검수완박에 따른 폐해와 위헌 소지를 지적하기도 했습니다. 지금 저희가 정리한 게 바로 그것인데요. 법무부는 직접 수사 금지 유형은 공직자 선거 방위사업 대형 참사 관련 범죄인데 이에 대한 검찰 수사 공백이 생길 것이라며 이 부분은 경찰 수사가 선행돼야 하는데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을 경우 한계가 생기고 절차가 지연돼 재판받을 권리도 침해된다고 주장했습니다. 자, 이어 경찰이 송치하지 않은 사건은 검사가 판단할 수조차 없고 범죄가 성립하는지 여부에 관한 판단을 받을 기회마저 제한되게 될 것이라고 강조했고요. 아울러 고발인의 이의신청권 배제는 검사의 공소기능을 박탈하는 것으로 헌법상 평등의 원칙에도 위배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이 같은 문제 제기를 하면서 한 장관은 이번 헌법재판 청구는 위헌적 절차를 통해 통과된 위헌적 내용의 법률이 국민께 심각한 피해를 주는 것을 바로잡기 위한 불가피한 조치라고 했고요. 헌법재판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포부도 함께 밝혔습니다. 앞서도 말씀드렸다시피 헌법재판소는 지난 사월 말 국민의힘이 제기한 권한쟁의 심판 사건을 현재 심리 중에 있습니다. 때문에 법무부의 권한쟁의 심판 역시 같은 취지인 만큼 사건이 병합될 가능성이 있다는 분석도 나오고 있는데요. 어, 현재로서는 헌법재판소가 어떤 결정을 내릴지 예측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다만 이른바 검수완박 법안이 국민 기본권 박탈과 삼권 분립 훼손 등으로 헌법을 심각하게 위배, 위배했다는, 위반했다는 국민적 공감대는 이미 형성됐고 이 같은 민심은 지난 지방선거에서 이미 폭발했습니다.
즉 입법 과정에서 절차적 정당성이 심각히 훼손됐다는 점도 절대 묵과해서는 안 되는 일이죠. 마지막으로 검수완박의 위헌 요소를 요점만 간추려서 다시 한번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첫째, 검찰의 수사권을 완전히 폐지하는 것은 검사의 영장 청구권을 명시한 헌법 제십이 조와 제십육 조에 위배됩니다. 둘째, 입법부가 검찰, 즉 행정부의 업무 분장을 법률로 규율한 것으로 권력 분립 원칙에 어긋납니다. 그리고 셋째, 경찰이 무혐의로 판단해 불송치한 사건에 대해 이의 신청을 할 수 있는 사람에서 고발인을 제외한다는 내용이 추가됐지요. 이는 국민의 재판 청구권을 침해하는 위헌적 규정입니다. 쟤는 정의당에서조차 문제 제기를 한 적이 있죠. 이 같은 위헌 논란에 더해 민주당이 절차적 정당성을 위배한 것도 큰 쟁점이라 할 수 있습니다. 민주당이 강경파인 민형배 의원을 위장 탈당시켜 야당 몫의 법제사법위원회 안건조정위원으로 배치해 최장 구십 일의 수기기간을 십칠 분 만에 종료하는 것은 국회법 위반뿐 아니라 위계에 의한 공무집행 방해죄에 해당될 수 있고요. 민주당은 법사위 전체회의에서 안건 조정위 안과 다른 법안을 통과시켰고 본회의 직전 국민의힘과 상의 없이 셀프 수정했습니다. 자, 이것도 절차적 정당성을 심각히 훼손한 것이지요. 또 국민 다수가 검수완박에 반대하는데도 민주당은 공청회 한번 열지 않았습니다. 고로 헌법재판소는 기울어진 재판소라는 오명에서 벗어나 조속히 검수완박 법안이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려 법치주의의 최후 보루라는 명성을 되찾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